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이멘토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예, 감사합니다. 예, 카카오게임즈
카카오게임즈. 매수가 낮았으면 좋겠다.
32,200원에 25%요.
아, 매수가 높네요.
예.
어떤 게 그렇게 마음에 드셨어요? 카카오게임즈가.
아, 게임기가 좀 잘 된다, 잘 될 거라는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, 그래서 샀는데 그냥 힘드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아, 이거는 얘는 더 떨어질 것 같은데.
예, 예.
아, 안 좋아요, 이거는.
음,
그러니까 카카오 게임즈가 제가 원래 게임 테마 게임주를 되게 좋아하는데 카카오 게임즈는 좀 안 좋아요. 그 이유가 뭔지 혹시 아세요? 카카오 게임즈를 제가 안 좋게 보는 이유.
이게 카카오게임즈는 실제로 게임을 개발하는 회사는 아니잖아요.
카카오 게임, 네. 잘하시네요. 옛날에 그런 말이 유행했죠.
그래서 그런가.
아시는 분이 왜 그러세요? 이런 말 있잖아요. 아니, 잘 아시는 분이 이걸 왜 이 위쪽에서 사신 거예요?
나중에 알았죠.
아, 사시고 나서?
예, 예.
앞으로는 주식 사실 때 꼭 사기 전에 많이 지금처럼 공부하신 다음에 사시는 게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가 게임을 유통하는 회사지 게임을 처음부터 개발해가지고 게임을 그걸 출시하는 회사는 아닌 거예요.
예, 예. 예, 예. 맞아요.
그러니까 얘는 NC소프트, 시프트업, 그다음에 뭐 크래프톤 이런 대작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애는 아닌 거예요.
그렇죠.
그런 대작 게임을 만들 수 있는 애를 끌고 와가지고 카카오 달아줄 테니까 여기서 유통해봐라고 그런 약간 뭐라 그래, 유통업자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
예, 예.
아, 참 어렵네요. 카카오게임즈 33,000원. 아, 오늘 어려운 종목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얘는 어쨌든 지금 손절 라인은 아니에요. 그렇다고 포기할 만한 종목은 아니고 일단은 떨어질 때까지 떨어진 것 같아요.
예.
제가 봤을 땐.
아, 그래요?
예, 그러니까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 말을 왜 또 조심하냐?
예.
제가 떨어질 것까지 떨어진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이때부터 어떤 생각을, 아, 그럼 추가 매수해야 되나 이런 생각 하시는데 추가 매수는 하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저 추가 매수 시점이 어느 때인가 싶어서 전화드렸거든요.
네. 지금 단가 정도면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단가는 맞긴 맞는데요.
예.
요 단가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과거로 좀 돌아가 볼게요. 제 차트를 과거로 좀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리면 또 차트가 기가 막히게 또 다르게 보이거든요. 만약에 시청자님이랑 저랑 올해 4월 달에 상담을 했어요. 그러면 요게 지금 바닥 같지 않으세요?
좀 자리를 더 잡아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쵸. 지금 그럼 다시 갈게요. 요즘으로 다시 갈게요. 요즘으로 다시 가면 어때요? 자리를 좀 더 잡아야 될 것 같죠?
예, 그렇긴 해요.
네.
아래 저점이 좀 있으니까.
네, 자리를 좀 더 잡아야 돼요. 얘는 17,000원짜리에서 자리를 잡아주면 고맙습니다 하고 추가 매수를 해야 돼요.
음.
근데 아직은 좀 더 지켜보자. 얘는 추석 이후에 다시 한번 상담 전화 한번 주세요.
아, 그래요? 아.
네, 그러면 얘는 추가 매수에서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추가 매수 아니면 답이 없어요.
예, 예. 예, 예. 그럴 것 같아요.
네, 추가 매수 의견은 아직은 못 드리고 조금은 관망의 자세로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
네. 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